안녕하세요, 콜라병입니다. 이번에 팔십오를 찍긴 했는데 제가 단 거를 많이 먹다 보니까 배는 거의 그대로인 것 같아요. 걷거나 뛰거나 유산소를 좀 했어야 되는데 몸 변화는 별로 없는 것 같아요. 전보다는 옆구리가 살짝 들어간 것 같긴 한데 언제나 다이어트의 실패 요인은 식단에서 시작되는 것 같아요. 저도 이번에 스트레스를 단 과자 먹는 걸로 풀어버렸더니 먹을 때는 스트레스도 풀리고 너무 기분이 좋은데 먹고 나면 항상 후회되긴 하더라고요. 아, 내가 왜 먹었지? 아, 이러고 그 다음날까지는 괜찮은데 삼, 사 일 먹고 나면 그냥 삼, 사 킬로그램 찌는 건 금방이더라고요. 팔십팔, 팔십칠을 왔다 갔다 했더니 그때서야 정신이 드는 거예요. 아, 지금 정신을 잃으면 금방 부가 돼. 막 이런 거 있잖아요. 전 구에서 팔 내려온 게 가장 힘들었던 것 같아요. 아, 그때는 진짜 너무 힘들더라고요. 팔에서 찌고 빠지고 하는 건 용납이 돼도 이제 구까지는 제발 가지 말자. 너무 힘들었다. 뱃살운동 한 삼백 개씩 거의 매일 했던 것 같아요. 뭐 뱃살 빼는데 전혀 소용없고 유산소를 해야 된다. 저 그 말 맞다고는 생각하는데 제가 사실 움직이기가 싫었어요. 그래서 너무 많이 먹었다 싶으면 그냥 먹는 걸 확 줄여버렸어요. 단 과자 먹는 것도 이제 서서히 다시 줄여가고 있거든요. 최근에 공황장애랑 우울증 약을 같이 먹고 있거든요. 이게 조절이 안 되더라고요. 한 일주일에 두 번씩 공황장애가 오니까, 아니면 제가 또 엉덩이를 또 미친 듯이 뜯고 있더라고요. 피떡이 질 때 동안. 요게 좀 많이 나아진 거거든요. 상처투성이가 되니까 아, 좀 저한테 좀 실망스럽다고 해야 되나. 우울증도 다이어트랑 비슷한 것 같아요. 뭔가 어, 이제 많이 나아졌네 싶으면 다시 돌아오는 것 같고, 이제 좀 이제 끝났나 하면 다시 요요 오듯이 찾아오는 것 같고, 여기에서 포기하지 않고 내가 나아갈 수 있고 항상 끝이 있다는 거를 생각을 하려고 노력을 하는 거죠. 제가 요새는 캐리커처 그릴 때 라이브로 하거든요. 근데 저번에 라이브 할 때 보니까 악플로 도배가 돼가지고 더 이상 라이브가 진행이 안 되더라고요. 칠천 원 캐리커처는 사실 플리마켓 측에서 가격이 너무 낮다고 해가지고 올리려고 했는데 제가 올리지 않고 그냥 그대로 진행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. 뭐 제 구독자분들이 와가지고 캐리커처 그릴 때도 좀 부담 없었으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아마 찾아보시면은 대강 뭐 만 원 정도에 측정이 되어 있을 거예요. 두 명을 그릴 때는 만 구천 원 이렇게 해서 이게 제일 평균적으로 제일 많이 가격 책정을 하는 기준이더라고요. 최근에 되게 무기력하고 좀 <laughs> 힘들었는데 늘 이런 사람들은 온라인에도 존재하고 오프라인에도 존재하고 어디에든 존재하더라고요. 주변에 보면 남이 잘 되는 걸 못 보는 사람들이 있어요. 잘 되고 있지도 않은데. <laughs> 근데 그런 사람들 보면은 제 무기력함이라던가 아, 그냥 힘들다 이렇게 생각했던 게 다 싹 날아가더라고요. 아, 정말 잘해가지고 잘 되는 모습 정말 보여주고 싶다. 다이어트도 마찬가지예요. 내가 이 사람 영상 몇 년을 봤는데 이 사람 절대 살 못 빼. 이게 다짐이 될지 저의 또 흑역사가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옛날에는 그런 거, 그런 얘기 들으면 되게 상처였거든요. 더 막 아무것도 안 하고 싶고. 근데 아무것도 안 하면 지는 거더라고요. 내가 이럴 때일수록 더 열심히 해야지 그 사람들이 배 아파하고 힘들어하는 거더라고요. 그래서 저 열심히 하려고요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좋아요와 구독은 저한테 큰 힘이 됩니다. 안녕.